불자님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많은 분들이 간절히 기다리시는 순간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살다 보면 아무리 노력해도 일이 풀리지 않고 마치 보이지 않는 벽에 가로막힌 것처럼 답답한 시기가 있지 않으십니까? 사업을 해도 손님이 끊기고 직장에서는 인정받지 못하고 가정에서는 갈등이 끊이지 않고 건강마저 무너지는 것 같은 그런 시기 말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묻게 됩니다. 왜 나에게만 이런 일이 생기는가? 내가 무슨 잘못을 했기에 이토록 힘든가? 이 고통이 언제쯤 끝날 것인가 하고 말입니다. 그런데 법우님들, 화엄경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일체유심조, 모든 것은 마음이 지어내는 것이라고 말입니다. 우리가 겪는 막힌 운도 그리고 다가올 대운도 모두 우리 마음의 상태와 깊은 관련이 있다는 뜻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화엄경의 깊은 가르침을 바탕으로 막혔던 운이 열리고 대운으로 전환되는 순간에 반드시 나타나는 징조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징조들을 알아차리신다면 불자님들께서는 그 흐름을 더욱 강화하고 확장시켜 나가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징조들이 나타나는 순간을 놓치지 않고 올바른 수행으로 이어가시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네 가지 큰 가르침을 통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마음의 변화에서 시작되는 징조들입니다. 화엄경에서는 일체유심조라 하여 삼계가 오직 한마음이요, 마음 밖에 별도의 법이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모든 운명의 전환은 바로 마음의 전환에서 시작된다는 깊은 진리입니다. 대운으로 전환되는 첫 번째 징조는 바로 과거에 집착하던 마음이 자연스럽게 놓아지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몇 년 전의 실패, 몇 달 전의 배신, 어제의 후회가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는데 어느 순간부터 그런 생각들이 힘을 잃고 희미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것은 단순히 잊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 일들에 대한 집착과 원망이 자연스럽게 소멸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징조는 작은 것에도 감사하는 마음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아침에 눈을 뜰 수 있는 것, 따뜻한 밥 한 끼를 먹을 수 있는 것, 길을 걷다가 마주치는 햇살 한 줄기에도 고마움을 느끼게 됩니다. 화엄경에서 말하는 중중무진의 세계, 하나 속에 전체가 있고 전체 속에 하나가 있다는 진리를 체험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작은 것 하나하나가 모두 부처님의 자비이고 우주의 은혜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순간입니다. 세 번째 징조는 남을 미워하는 마음이 줄어든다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나를 힘들게 했던 사람들, 나에게 상처를 준 사람들에 대한 원망과 분노가 가슴을 짓눌렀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그 사람들도 나처럼 고통받는 존재이고 그들 역시 자신의 업보로 인해 그렇게 행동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을 이해하게 됩니다.
육조 혜능대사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타인의 잘못을 보지 않고 자신의 잘못만을 보는 것이 진정한 수행이라고 말입니다. 남을 용서하는 마음, 자비심이 일어나기 시작하면 이것은 대운의 문이 열리는 확실한 징조입니다. 조주선사의 일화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스님이 조주선사에게 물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부처를 만날 수 있습니까? 조주선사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뜰 앞에 잣나무를 보라. 이 말씀의 깊은 뜻은 무엇이겠습니까? 부처를 멀리서 찾지 말고 지금 이 순간 눈앞의 모든 것이 부처의 현현이라는 것입니다. 마음이 변하면 세상이 변합니다. 세상이 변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보는 우리의 눈이 변하는 것입니다. 불자님들, 지금 이 순간 자신의 마음을 돌아보십시오. 과거에 대한 집착이 약해지고 있습니까? 작은 것에 감사하는 마음이 생기고 있습니까? 남을 미워하는 마음이 줄어들고 있습니까? 만약 그렇다면 불자님의 대운은 이미 시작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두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외부 환경에서 나타나는 징조들입니다. 화엄경의 인다라망 사상에서는 모든 존재가 하나의 거대한 그물처럼 서로 연결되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한 구슬이 빛나면 그 빛이 다른 모든 구슬에 반사되어 전체가 빛나게 되는 것처럼 우리의 마음이 변하면 외부 환경도 함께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네 번째 징조는 예상치 못한 도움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오랫동안 연락이 없던 친구가 갑자기 전화를 걸어오거나 우연히 만난 사람이 꼭 필요한 정보를 알려주거나 어려울 때 누군가가 손을 내밀어줍니다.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화엄경에서 말하는 연기법, 모든 것이 인연으로 얽혀있다는 진리가 작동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선업이 익어가면서 그에 상응하는 선한 인연들이 자연스럽게 모여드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징조는 막혔던 일들이 풀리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몇 달 동안 계약이 성사되지 않았는데 갑자기 연락이 오거나 오랫동안 해결되지 않던 문제가 예상치 못한 방법으로 해결되거나 지원했던 곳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옵니다. 법구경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물방울이 모여 큰 강을 이루듯 작은 선행이 모여 큰 복을 이룬다고 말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쌓아온 작은 선업들이 마침내 결실을 맺는 순간입니다. 여섯 번째 징조는 새로운 기회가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전혀 생각지 못했던 제안을 받거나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이 이어지거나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
임제선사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수처작주 입처개진 어디에 있든 주인이 되고 서 있는 곳이 바로 진리라고 말입니다. 새로운 기회가 왔을 때 두려워하지 말고 당당히 주인의식을 가지고 그 기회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부처님께서 열어주신 대운의 문입니다. 부처님께서 녹야원에서 첫 설법을 하실 때의 일화를 떠올려 보십시오. 다섯 비구는 처음에 부처님을 외면했습니다. 고행을 포기한 나약한 사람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포기하지 않으시고 다가가셨고 마침내 그들은 부처님의 첫 제자가 되었습니다. 외부 환경의 변화는 우리의 내면 변화를 반영합니다. 좋은 인연이 찾아오고 막힌 일이 풀리고 새로운 기회가 생긴다면 이것은 불자님의 업장이 소멸되고 복덕이 쌓이고 있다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이럴 때 교만하지 말고 더욱 겸손하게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며 선업을 쌓아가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몸과 건강에서 나타나는 징조들입니다. 화엄경에서는 몸과 마음이 하나라고 말씀하십니다. 마음이 맑아지면 몸도 맑아지고 마음이 편안해지면 몸도 편안해집니다. 일곱 번째 징조는 숙면을 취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랫동안 불면증에 시달렸거나 자다가 자주 깨거나 악몽을 꾸던 사람이 어느 순간부터 깊은 잠을 자게 됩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개운하고 하루를 시작할 활력이 생깁니다. 이것은 마음의 불안과 두려움이 사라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금강경에서 말씀하시길 응무소주의 생기심 머무는 바 없이 마음을 내라고 하셨습니다. 집착과 망상에서 벗어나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그 편안함이 몸에도 전해져 깊은 휴식을 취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덟 번째 징조는 식욕이 정상화된다는 것입니다. 스트레스로 폭식을 하거나 반대로 식욕이 없어 제대로 먹지 못했던 사람이 적당한 양을 먹고도 만족하며 음식의 맛을 제대로 느끼게 됩니다. 이것은 몸과 마음의 균형이 회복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심우도에서 소를 찾아 길들이는 과정을 생각해 보십시오. 처음에는 소가 사방으로 날뛰지만 점차 길들여지면서 자연스럽게 주인을 따르게 됩니다. 우리의 욕망과 집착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는 통제할 수 없을 것 같지만 수행을 통해 점차 조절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홉 번째 징조는 얼굴에 생기가 돈다는 것입니다. 거울을 보면 눈빛이 맑아지고 피부가 좋아지고 표정이 밝아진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말합니다. 요즘 좋은 일 있으시냐고 얼굴이 밝아졌다고 말입니다. 화엄경에서 말하는 일즉일체 일체즉일 하나가 곧 전체이고 전체가 곧 하나라는 진리가 여기서도 드러납니다.
마음 하나가 변하면 그것이 얼굴로, 몸으로, 말투로, 행동으로 모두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선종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평상심시도 평상심이 곧 도라고 말입니다. 특별한 것을 추구하지 않아도 마음이 평안하면 그 자체로 부처의 모습을 드러내게 됩니다. 불자님들, 지난 몇 주 동안 잠을 잘 주무셨습니까? 식사를 제대로 하고 계십니까? 거울을 보았을 때 예전보다 밝은 얼굴을 하고 계십니까? 이런 작은 변화들을 가볍게 여기지 마십시오. 이것들은 모두 불자님의 업장이 소멸되고 복덕이 증장하고 있다는 몸이 보내는 신호입니다. 이럴 때 더욱 수행에 정진하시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새벽에 일어나 예불을 드리고 하루 중 조용한 시간을 내어 참선이나 염불을 하시면 이 좋은 기운이 더욱 강화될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영적 성장에서 나타나는 징조들입니다. 화엄경의 십지품에서는 보살이 깨달음으로 나아가는 10단계를 설명하십니다. 각 단계마다 다른 경지를 체험하게 되는데 대운으로 전환되는 시기는 바로 이러한 영적 성장이 일어나는 때입니다. 10번째 징조는 불경이나 부처님 말씀이 새롭게 들린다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그냥 지나쳤던 구절이 어느 날 가슴 깊이 와닿거나 이미 여러 번 들었던 법문이 완전히 새로운 의미로 다가옵니다. 이것은 불자님의 근기가 성숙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반야심경의 색즉시공 공즉시색이라는 구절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처음 들었을 때는 무슨 뜻인지 알 수 없었지만 인생의 무상함을 체험하고 나면 이 구절이 얼마나 깊은 진리인지 깨닫게 됩니다. 형상이 있는 모든 것은 공하고 공한 것이 형상으로 나타난다는 이 심오한 가르침이 마음 깊이 이해되는 것입니다. 11번째 징조는 명상이나 수행이 즐거워진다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억지로 시간을 내서 했던 예불이나 참선이 이제는 하루 중 가장 편안하고 기다려지는 시간이 됩니다. 좌선을 할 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염불을 할 때 마음이 고요해지고 절을 할 때 몸이 가벼워지는 것을 느낍니다. 육조단경에서 혜능대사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보리본무수 명경역비대, 보리에는 원래 나무가 없고 명경에도 거울대가 없다고 말입니다. 본래 청정한 우리의 본성을 발견하기 시작하면 수행이 고통이 아니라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12번째 징조는 자신의 사명을 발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왜 이 세상에 태어났는가, 무엇을 해야 하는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명확한 답을 얻게 됩니다. 그것이 거창한 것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가족을 잘 돌보는 것, 자신의 일을 성실히 하는 것, 주변 사람들에게 친절한 것, 이 모든 것이 보살행입니다.
부처님께서 영취산에서 연꽃을 들어보이셨을 때 오직 가섭 존자만이 미소 지었다는 염화시중의 고사를 기억하십시오. 진리는 말로 전해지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서 마음으로 전해집니다. 자신의 본래 면목을 발견하면 무엇을 해야 할지 저절로 알게 되는 것입니다. 13번째 징조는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불자님이 변하면 그 변화가 가족에게, 친구에게, 동료에게 전해집니다. 불자님의 평온함이 그들을 평온하게 하고 불자님의 자비심이 그들을 따뜻하게 합니다. 화엄경의 사법계품에서는 선재동자가 53명의 선지식을 찾아다니며 배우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각각의 선지식은 서로 다른 모습으로 진리를 드러냅니다. 불자님도 이제 다른 이들에게 선지식이 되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남에게 법을 전하려고 애쓰지 않아도 불자님의 존재 자체가 법을 전하게 됩니다. 임제선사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수처작주 입처개진 어느 곳에 있든 주인이 되고 서 있는 곳이 바로 진리라고 말입니다. 불자님이 깨어있으면 불자님이 있는 곳이 법당이 되고 불자님이 하는 말이 법문이 되는 것입니다. 불자님들, 최근에 부처님 말씀이 예전과 다르게 다가온 적이 있으십니까? 수행하는 시간이 즐거워지고 있습니까? 자신이 해야 할 일이 명확해지고 있습니까? 주변 사람들이 불자님을 보며 긍정적으로 변화하고 있습니까? 이 모든 것이 바로 불자님의 영적 성장을 보여주는 징조이며 대운이 열리고 있다는 확실한 신호입니다. 이럴 때 자만하지 말고 더욱 겸손하게 수행에 정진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마음의 변화입니다. 과거에 대한 집착이 놓아지고 작은 것에 감사하며 남을 미워하는 마음이 줄어듭니다. 둘째, 외부 환경의 변화입니다. 예상치 못한 도움이 나타나고 막혔던 일들이 풀리며 새로운 기회가 찾아옵니다. 셋째, 몸과 건강의 변화입니다. 숙면을 취하게 되고 식욕이 정상화되며 얼굴에 생기가 돕니다. 넷째, 영적 성장입니다. 부처님 말씀이 새롭게 들리고 수행이 즐거워지며 자신의 사명을 발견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불자님들, 이 징조들은 하루아침에 모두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씩 하나씩 조금씩 조금씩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 작은 변화들을 알아차리고 감사하며 더욱 정진하는 것입니다. 대운은 저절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선업을 쌓고 바른 생각을 하고 올바른 말과 행동을 할 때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것입니다. 화엄경에서 말씀하시듯 일체유심조입니다. 모든 것은 마음이 만들어냅니다. 좋은 마음을 내면 좋은 운이 따라오고 나쁜 마음을 내면 나쁜 운이 따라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불자님의 마음을 돌보십시오. 매일 아침 일어나서 부처님께 삼배를 올리고 오늘 하루도 선업을 쌓겠다고 다짐하십시오. 틈나는 대로 나무아미타불, 나무석가모니불, 나무관세음보살을 염송하십시오. 저녁에는 하루를 돌아보며 잘한 일은 기뻐하고 잘못한 일은 참회하십시오. 주말에는 절에 가서 법회에 참석하고 스님의 법문을 듣고 불자님들과 교류하십시오. 여유가 되시면 작은 보시라도 실천하십시오. 길에서 만난 어려운 이웃에게 절의 시주로 좋은 일을 하는 단체의 후원으로 말입니다. 보시는 복덕을 쌓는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일상 속에서 자비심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가족에게, 친구에게, 동료에게, 심지어 모르는 사람에게도 친절하고 따뜻하게 대하십시오. 화를 내고 싶을 때 한 번 더 참고 욕을 하고 싶을 때 대신 축복을 하십시오. 남을 비난하고 싶을 때 대신 그 사람을 위해 기도하십시오. 이것이 바로 보살행이고 이것이 대운을 부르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불자님들, 막혔던 운이 열리고 대운으로 전환되는 순간은 반드시 옵니다. 그 순간을 놓치지 말고 알아차리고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부처님의 자비와 가호가 항상 불자님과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불자님의 경험과 생각을 나눠주시면 함께 배우고 성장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함께 해주신 모든 법우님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이 공덕으로 모든 중생이 고통에서 벗어나 평안과 행복을 얻기를 발원합니다. 나무석가모니불, 나무아미타불, 나무관세음보살. 모든 불자님들의 가정에 평화와 기쁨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